분전반은 지금 어디서 오는 거냐? 어디서 오는 거냐? 전기실 저압 배전반에서 이 분전반으로 오는 간선 메인 차단기가 있고, 그 메인 차단기가 지금 바로 붙어서 올라오는 분전반입니다. 해당 층 분전반. 자, 여기에 분전반 하나를 제가 그려보겠습니다. 분전반 먼저 하나 그려볼 거예요. 자, 분전반에 메인 차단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메인 차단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busbar 선로가 있고, 그 다음에 차단기들이, 분기 차단기들이 막 이렇게 달려 있겠죠. 이렇게 달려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 메인 차단기가 보니까 250AF에다가 175AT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분기 차단기는 EPS실, 전기실 EPS실에 있고, 우선은 분전반 명칭을 쓸 때는 LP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면은 LP는 lighting panel. 그래서 전등, 이것을 전등이라고 하지만 전등 전열 판넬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판넬이 어디서 오냐면 전기실에서 와요. 전기실에서 오게 되면 여기에서 ACB, 저압 메인 차단기, 분기 차단기가 여러 개 달려 있어. 아주 여러 개 달려 있습니다. 여러 개 달려 있는데 세 개 정도만 그려보겠습니다. 분기 차단기가 아주 여러 개 달려 있지. 자, 여기로 오는 차단기는 이렇게 케이블, 이제 케이블, CV 케이블을 통해서 이제 들어온다. CV 케이블. CV 케이블은 불도 잘 안 타고 절연도 잘 되고 트레이에 올려도 누전도 잘 안 나고 이러한 케이블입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 분기 차단기가 여기가 250에 175 메인이면은 여기 차단기를 여기로 옮겨 놓은 거니까 여기에도 똑같은 용량이 달려 있습니다. 한 단계 높아도 관계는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설계된 걸 보면 만약에 250AF에다가 175AT가 되어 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삼상 사선식 하면서 뭐 100A짜리 차단기를 달아달라고 하고, 그러면 여기서 쓰면은 여기에 또 분전함, 새끼 분전함이 또 있습니다. 새끼 분전함. 그러면 뭐 3AA-1 이렇게 붙어. 자, 이랬을 때 이 175를 교체를 해야 되는데, 여기가 100A더라도 여기서 아, 이거 이러지 말고 250A짜리로 달아주면 최대 250짜리까지 달 수 있거든요. 250A 프레임짜리는 250AT짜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차단기가 여기에 여러 개 종류가, 프레임은 크기거든요. 크기 똑같은 크기, 똑같은 크기 250, 250, 250, 여기에다가 250에 250짜리, 250에 200짜리, 250에 175짜리, 이거는 접점 용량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 차단기를 떼더라도 250에 250을 그대로 붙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도 교체를 해줘야지. 여기도 250에 250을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문제는, 관건은 뭐냐면 이 케이블 교체를 해야 되느냐. 여기 보니까 95, 95 SQ, 95 square로 딱 나와 있는 겁니다. 이때 계산을 하는 방법이 이제 공식이 어떤 공식이 있냐. A는 3상 4선식은 17.8 LI의 1000분의 전압강하 E. 자, 이런 공식이 있습니다. 자, 이런 공식으로 풀어볼 수가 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 거리가 200m 정도이다 했을 때 17.8 곱하기 200m, 200m 곱하기 250 암페어. 이제 최대 암페어를 쓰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1000분의 1000 곱하기
전압 강하를 3% 정도 보고 계산을 했습니다. 전압 강하는 11.4V를 대입을 하면은 전선의 단면적은 78.07 스퀘어가 나옵니다.
계산하면은 78, 약 78 SQ가 돼요. 이거보다 큰 표준 규격이 95 스퀘어입니다. 95 square. 95 square로 이미 설계가 되어 있다. 도면에 보면은 여기에 쫙 해서 95 SQ라고 딱 되어 있습니다. 250을 본인이 계산해 봐도 답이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차단기를 교체해서 쓸 수가 있다. 여기가 95가 안 되고 여기가 어떻게 됐다고? 예를 들어서 175에다가 1000분의 19다. 이렇게 해버리면 표준 규격으로 가도 35 스퀘어예요. 35 square. 그런데 이거보다는 큰 걸 써서 여기에 만약에 50 square, 50 square짜리 전선으로 만약에 설계가 되어 있다면은 못 쓰는 거죠. 이걸 못 쓰는 거야. 못 쓰고 이때는 만약에 이러한 그 차단기를 하나 더 달겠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질문이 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때는 여기서 못합니다. 전기실에, 여기 전기실에 보면 이럴 때는 이렇게 SP 차단기에서 스페어 차단기가 보니까 150 AF에다가 100 AT 이런 차단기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끌어가라고 해야 돼요. 끌어가라고. 전기기사는 지정만 해주는 겁니다. 전기실 가서 여기서 빼가세요. 변압기 용량, <laughs> ACB 용량하고 변압기 용량은 고려할 필요가 없어. 이렇게 100A 같은 거 따갈 때는 고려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이렇게 250AF에 뭐 175AT다 하면은 전선 규격표를 보면 딱 나와 있습니다. 몇 스키야 쓰라고, 삼상이면 몇 스키야 쓰라고 지금처럼 딱 나와 있어요.